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스마트폰 영상 제작 다섯 번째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사진 클립 편집 도구 사용 방법과 전환 효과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동영상 제작을 위해서는 영상의 스토리에 맞추어 여러 장의 사진이나 동영상 재료를 이용하게 되는데요. 오늘은 그중 사진 클립 편집 도구 사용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사진 클립의 편집 도구 사용 방법을 공부하기 위해 사진 몇 장을 이용하여 간단한 기본 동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스마트폰 배경화면에서 키네마스터 앱을 터치하겠습니다. 앱으로 이동, 키네마스터를 터치합니다. 다섯 장의 사진으로 기본 동영상을 만들기 위해 키네마스터 초기 화면에서 더하기를 터치하겠습니다. 화면 비율 선택 화면이 나오는데요. 혹시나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 사용될 동영상이라면 구 대 십육이나 일 대 일을 선택하시면 됩니다만 저희들은 일반적인 십육 대 구 화면을 선택하겠습니다. 중간중간 나타나는 광고 화면에서는 아무거나 누르지 마시고 꼭 닫기나 X자를 눌러 그냥 스킵해 주시면 됩니다. 광고 화면을 스킵하고 나니 미디어 브라우저가 나오는데요. 지난 수업 시간에서 설명한 바와 같이 미디어 브라우저는 영상 편집에 필요한 영상 재료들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 여러 개의 폴더 중 저는 카메라 폴더를 선택하여 열 장의 사진을 터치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사진의 선택이 끝났다면 화면 우측 상단의 V를 터치하여 기본 영상 편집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단 영상 재생 버튼을 터치하여 영상을 재생해 보겠습니다.
제가 선택한 순서대로 원본의 사진을 차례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런 변화도 없이 사진만 보여주다 보니 왠지 심심하여 재미가 없어 보이죠. 지금부터 사진 편집 도구를 활용하여 약간의 변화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사진 편집 도구 사용법을 배우기 전에 지난 시간 배운 것 몇 가지만 잠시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대로 나열된 사진 클립의 이동을 위해서는 먼저 이동할 사진을 길게 터치하신 후 원하는 위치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영상 스토리에 맞게 사진 클립들을 이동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스토리에 맞지 않는 클립을 삭제해 보겠습니다. 삭제할 클립을 터치하신 후 좌측의 보조 메뉴 중에서 휴지통을 선택하시면 그 클립은 삭제됩니다. 이번엔 필요한 클립의 추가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 스토리에 부족한 또 다른 사진 클립을 추가하기 위해서는 먼저 추가할 위치에 편집 기준선을 이동합니다. 그리고 화면 오른쪽 주 메뉴 중에서 미디어를 선택하신 후 추가할 사진이 들어있는 폴더를 선택한 후 원하는 사진들을 선택하신 뒤 화면 우측 상단의 V를 터치하시면 됩니다. 클립 이동, 클립 삭제, 클립 추가 방법은 영상 편집에 있어서 꼭 알아야 할 기본 중의 기본이니 절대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사진 클립 편집 도구 사용 방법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사진 클립의 편집 도구는 편집할 사진 클립을 터치하시게 되면 화면 우측에 일곱 가지의 편집 도구가 나타나게 됩니다. 트림 분할의 가위, Pan and Zoom, 회전 미러링, 클립 그래픽, 필터, 조정, Vignette. 이상 일곱 가지의 편집 도구는 사진 클립뿐만 아니라 동영상 클립 편집 시에도 자주 사용되는 도구들입니다. 일곱 가지 편집 도구 하나하나 실습을 통해 그 방법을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트림 분할의 가위 사용 방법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트림 분할은 쉽게 말해서 클립 자르기라 보시면 됩니다. 편집 기준선을 기준으로 좌측을 잘라 없애기, 편집 기준선을 기준으로 우측을 잘라 없애기, 편집 기준선을 기준으로 분할, 편집 기준선 위치의 분할 및 정지화면 삽입 등 총 네 가지의 트림 분할 도구가 있는데요. 사실 트림 분할 도구는 사진 클립 편집보다는 동영상 클립 편집 시 정말 중요하게 사용되는 도구입니다. 자세한 방법은 동영상 클립 편집 시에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Pan and Zoom 편집 도구입니다. Pan and Zoom 편집 도구는 고정되어 있는 사진에 움직임을 줄 수 있는 편집 도구로 사진 클립 편집 시에 자주 이용되는 중요한 편집 도구입니다. 시작 위치와 끝 위치를 인위적으로 따로 지정하여 이미지의 움직임을 주는 방법입니다. 그 방법은 먼저 우측 화면의 시작 위치를 선택한 후 좌측 모니터 화면에서 시작 위치를 손가락을 이용하여 인위적으로 지정해 줍니다. 저는 일단 두 손가락을 오므리며 모니터 화면의 사진 크기를 줄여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우측 화면의 끝 위치를 선택한 후 모니터 화면의 사진 크기를 두 손가락으로 벌려 늘려 보겠습니다. 시작과 끝 위치 지정이 끝났다면 우측 상단의 V를 눌러 마무리하겠습니다. 편집한 사진 클립의 맨 앞에 편집 기준선을 두고 영상을 재생하시면 편집한 이미지가 점점 커지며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엔 이미지가 좌측에서 우측으로 움직이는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Pan and Zoom을 선택하고 시작 위치 터치, 모니터 화면의 사진을 손가락으로 드래그하여 좌측으로 이동합니다.
다음은 끝 위치를 터치하여 모니터 화면의 사진을 손가락으로 드래그하여 우측으로 이동시킨 후 우측 상단의 V를 눌러 마무리하겠습니다. 편집한 사진 클립의 맨 앞에 편집 기준선을 두고 영상을 재생하시면 편집한 이미지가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시작 위치와 끝 위치를 달리 지정하여 그 달라진 위치의 변화를 움직임으로 보여주는 것이 pan and zoom 편집 도구입니다. 마지막으로 시작 위치를 임의로 지정한 후 이퀄을 선택하여 주시면 시작 위치와 끝 위치는 똑같게 되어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처럼 영상 스토리에 맞추어 시작 위치와 끝 위치를 달리 주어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사진의 움직임을 줄 수 있답니다. 다음은 회전 미러링 도구입니다. 모니터 화면의 사진을 좌우 또는 상하로 반전하거나 구십 도씩 좌우로 회전하는 경우 사용되는 도구입니다. 하나하나 눌러보면 화면의 사진이 어떻게 변하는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좌우 반전, 상하 반전, 시계 반대 방향 회전, 시계 방향 회전. 다음은 클립 그래픽 편집 도구. 클립 그래픽 편집 도구는 클립 위에 텍스트나 그림 효과를 주는 도구입니다. 클립 그래픽을 선택하신 후 나타나는 여러가지 도구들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클립 그래픽 편집 도구는 에셋스토어에서 유무료 다운로드를 통해 더 많은 도구를 가질 수도 있답니다. 혹시나 에셋스토어에서 아직 다운로드를 받지 못하셨다면 맨 하단의 에셋스토어를 터치하여 꼭 다운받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오늘 클립 그래픽 중 몇 가지만 실습해 보지만 여러분들은 더 많은 클립 그래픽을 실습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클립 그래픽의 기본 타이틀 효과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기본 타이틀 효과 선택과 동시에 우측에 많은 도구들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모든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모든은 두 줄의 텍스트가 나타나는 효과입니다. 우측의 첫째 줄을 선택하여 텍스트를 입력합니다. 저는 대구 노인종합복지관이라고 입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소문자 A를 눌러 글씨체를 변경합니다. 글씨체 또한 에셋스토어에서 다운로드를 하시게 되면 많은 글씨체를 가질 수 있답니다. 저는 한국어를 선택한 후 비엠 주화체를 찾아 선택하고 우측의 V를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을 눌러 텍스트 입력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엔 둘째 줄을 터치하여 텍스트를 입력하겠습니다. 이번엔 영상 편집 수업이라고 입력하겠습니다. 텍스트 입력이 끝났다면 역시 소문자 A를 눌러 글씨체를 비엠 주화체로 변경하고 V를 터치하신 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텍스트 입력이 끝났다면 상단 라인과 하단 라인의 색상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상단 라인 색상 좌측의 칼라를 선택 후 원하는 색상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노란색을 선택한 후 우측의 V를 터치하겠습니다. 하단 라인 색상도 같은 방법으로 원하는 색상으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그냥 클립 그래픽을 선택 후 원하는 편집 툴을 선택하여 나타나는 매뉴얼대로 입력만 하시면 됩니다. 이번엔 클립 그래픽 중 다른 편집 툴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편집하고자 하는 사진 클립을 먼저 선택하시고 클립 그래픽을 선택하겠습니다. 이번엔 여행 및 활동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여행 및 활동을 선택하신 후 나타나는 네 가지의 툴 중 원하는 툴 하나를 선택하신 후 우측 상단의 V를 터치하시면 조금 전의 방법과는 달리 텍스트가 아닌 그림으로만 이미지에 효과를 주고 있습니다. 클립 그래픽은 이처럼 텍스트뿐만 아니라 그림으로 이미지에 효과를 주는 편집 도구입니다. 이번엔 필터 효과. 필터는 이미지에 여러가지 느낌의 효과를 주는 편집 도구입니다. 기본과 따뜻함, 차가움, 흑백, 선명 효과 등 다양한 느낌의 필터 효과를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영상의 스토리 느낌에 맞추어 여러분이 원하는 필터 효과를 선택만 하시면 됩니다. 저는 흑백 효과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흑백의 여러 이미지 편집 툴 중 하나를 선택하신 후 V를 눌러 마무리하겠습니다. 조금 전과는 또 다른 느낌의 영상이 된답니다. 이번엔 조정 편집 도구입니다. 조정은 이미지의 명암, 색상, 채도를 조정하는 도구입니다. 이미지의 밝기를 수치로 조정할 수도 있고 색상의 대비와 색상의 채도도 수치로 조정하여 이미지의 색상 보정을 할 수 있답니다. 각 수치는 여러분이 눈으로 보시면서 조정을 하셔서 원하는 색상의 이미지를 만들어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비네트 편집 도구입니다. 비네트 편집 도구는 마치 과거를 회상하는 듯한 분위기를 연출하는 도구로 그냥 터치만 해주시면 이미지의 가장자리가 원모양으로 끊게 변하게 됩니다. 한번 터치하게 되면 비네트 효과 사용, 또다시 한번 터치하게 되면 미사용이 됩니다. 이상으로 사진 클립 일곱 가지의 편집 도구를 공부하였는데요. 편집 도구는 여러분의 사진의 다양한 변화를 보시면서 자주 연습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전환 효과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전환 효과라는 것은 이전 클립과 이후 클립의 전환 시 어떠한 변화를 줄 것인지 선택하는 것입니다. 전환 효과는 타임라인 창에서 클립과 클립 사이에 더하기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전환 효과를 주기 위해서는 클립과 클립 사이에 더하기를 터치하신 후 키네마스터 편집화면 우측에 나타나는 장면 전환 효과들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더 많은 장면 전환 효과를 위해서는 에셋스토어에서 유무료의 효과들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자, 그럼 클립과 클립 사이의 장면 전환 효과를 위해 장면 전환 표시의 더하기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키네마스터 편집화면 우측에 나타나는 장면 전환 효과 중 대표 장면 전환 효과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세 가지의 장면 전환 효과가 표시되는데요. 이것저것 눌러보시며 자신이 원하는 장면 전환 효과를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겹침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모니터 화면에서 두 화면이 겹쳐지면서 장면이 전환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모니터 화면 아래의 숫자들은 장면 전환의 시간을 의미합니다. 더 장면 전환을 위해서는 더 높은 숫자를 맞추시면 되고, 장면 전환을 위해서는 소수점의 낮은 숫자로 맞추시면 됩니다. 모든 장면 전환 편집이 끝났다면 우측 상단의 V를 눌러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이번엔 다른 클립의 장면 전환을 위해 다른 위치의 V를 터치하겠습니다. 키네마스터 편집화면 우측에 나타나는 장면 전환 효과 중 이번엔 재미있는 장면 전환 효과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나타나는 다섯 가지의 장면 전환 효과 중 물방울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모니터 화면에서 물방울 모양으로 두 장의 사진이 전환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모니터 화면 하단의 장면 전환 시간도 영상 스토리에 맞추어 조절을 해준 후 우측 상단의 V를 눌러 마무리합니다. 장면 전환 역시 여러가지 효과들을 눌러보며 그 변화들을 다양하게 확인해 보시면 보다 더 퀄리티 있는 영상 편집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배운 것들 중에 장면 전환 효과, 클립 그래픽, 글씨체 등은 여러분이 에셋스토어에서 얼마나 많은 재료들을 다운로드 하였느냐에 따라 더 나은 영상 제작이 가능하니 꼭 다운받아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것으로 오늘 수업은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